사이코패스는 태어날 때부터 감정을 관장하는 뇌 영역이 발달하지 않아 타인의 아픔이나 기쁨에 공감하는 능력이 아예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감정 중 가장 크게 느끼는 감정은 짜증 정도라고 합니다. 감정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역으로 항상 지루함을 느끼며 언제나 새로운 것을 찾아 헤매는 그들은 어떤 때에는 세상을 경악시키기도 하죠. 오늘은 세상을 경악시킨 사이코패스 Top 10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위 문맹에서 스타가 된 살인마 잭 운터베거. 1974년 브래지어에 목이 졸린 채 살해당해 발견된 성매매 여성. 해당 사건의 범인은 바로 오스트리아의 잭 운터베거. 어머니가 성매매 여성이었던 그는 어린 시절부터 성매매 여성에 대한 분노를 가지고 있었고 결국 살해까지 하게 되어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우연인지 운명인지 운터베거는 수감 중 문맹이었던 그가 글 읽는 법을 배우게 되면서 재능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 재능은 바로 글쓰기였습니다. 수감 중 쓴 단편소설, 시, 연극 등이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자서전은 베스트셀러가 되어 영화로까지 제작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독자들은 그를 석방하고자 주장하였으며 유명 문학가나 여러 지식인 또한 동참했습니다. 석방 후 여러 문학 활동을 이어간 잭 운터베거는 수많은 팬들을 거느리며 TV 출연을 하는 등 오스트리아의 스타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아, 이 사람 살인범이야. 그런데 그가 석방된 무렵 오스트리아에서 총 6명이 스타킹이나 브래지어로 목이 졸려 죽은 채 차례차례 발견되고 이 모든 것이 잭 운터베거의 지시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출소 4년 만에 11건의 살인 혐의로 재수감되었으며 그 이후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9위 킬러 꽃뱀 키지마 카나에. 2009년 일본 사이타마현 주차장에서 변사체로 발견된 41세의 남성. 자살로 추정됐지만 얼마 안가 누군가가 남성을 살해한 뒤 자살처럼 꾸민 것이라는 진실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범인은 결혼을 전제로 교제 중이던 여성 키나에 키지마. 그녀는 많은 남성들에게 결혼을 전제로 신뢰를 얻어 돈을 뜯어낸 후 모두 살해했으며 이렇게 갈취한 돈이 한화로 약 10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는 결혼 중매 사이트에서 범행 대상을 찾았고 그녀와 만났던 남성들은 착하게 생긴 그녀의 외모와 적극적이고 리드하는 모습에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남자들이 진짜 진짜 사랑을 했던 거네요. 씨발 더 슬퍼. 무튼 이와 같은 사건의 내막이 밝혀진 후 키지마는 3건의 살인과 다수의 살인 미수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8위 싱글맘의 두 얼굴 거트루드 베니체프스키. 미국의 인디애나주에 사는 싱글맘 거트루드 베니체프스키. 어느 날 한 부부가 자신의 딸들을 돌봐주면 주당 $20를 주겠다고 제안을 하게 되어 16살 실비아 리킨스와 15살 제니 리킨스 자매는 거트루드 집에 머물게 됩니다. 그러나 주급이 밀릴 때마다 베니체프스키는 실비아를 체벌했고 남자친구가 자신의 성기를 한번 만지게 허락해줬다는 사춘기 실비아의 솔직한 말에 거트루드는 음탕하다는 헛소문을 퍼뜨리며 불결하다며 동네 사람들과 함께 학대를 시작했습니다. 담배를 끌 때 실비아의 몸에 비벼서 끄게 한 것은 물론 실비아를 상대로 유도 연습을 하라고 지시까지 했답니다. 계속된 학대로 심각한 상태가 된 실비아를 숨기기 위해 편지를 쓰게 한 뒤 쓰레기장에 버리려고 했지만 계획 실행 전 실비아는 사망하게 됩니다. 부검 결과 사망 원인은 뇌부종, 뇌혈종, 중증 피부 손상으로 밝혀졌고 베니체프스키는 살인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게 되었습니다. 7위 맨슨 패밀리의 신 찰스 맨슨. 1969년 미국 전역이 경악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임신 중인 유명 배우 샤론 테이트를 포함 5명이 처참하게 살해된 것이었습니다. 범인은 맨슨 패밀리로 찰스 맨슨을 추종하는 무리들이었습니다. 불우한 환경에서 나고 자란 찰스 맨슨은 절도로 빈번히 교도소에 수감되었으며 17년 동안 연방 교도소에서 보냈습니다. 그때 찰스 맨슨은 교도소 내에서 성적으로 학대당했고 출소 후 다시는 교도소에 가지 않게 히피들에게 범죄를 대신하게 했습니다. 이들에게 약물을 복용시키고 광란의 파티를 열어주며 사랑이라는 명목하에 교주처럼 히피들을 꾀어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은 사람들을 죽이라고 지시한 것입니다. 샤론 테이트 사건 또한 가수가 되고 싶었던 찰스 맨슨이 자신의 노래를 혹평한 음반 제작사에게 복수하기 위해 벌인 사건이었습니다. 그의 지시로 살해당한 사람만 무려 35명으로 사형 선고를 받았으나 사형제 폐지로 죽을 때까지 수감되었으며 2017년 11월 19일 일요일 노화로 인해 사망했습니다. 연쇄살인범이 오래 살다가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니 진짜 심기가 존나게 불편하네요. 6위 무차별 총기 난사 살인범 안데르스 베링 브레이빅. 2011년 7월 노르웨이의 우토야 섬에서 무차별 총기 난사와 폭탄 테러로 무려 77명의 사람들이 사망했습니다. 사건의 범인은 바로 안데르스 베링 브레이빅. 당시 이곳에는 한 단체에서 주최하는 여름 캠프의 참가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든 상태였습니다. 이때 경찰복을 입은 한 남자가 섬에 있던 사람들에게 모두 모이라고 말했고, 남자가 경찰복을 입고 있었기에 사람들은 아무 의심 없이 다가갔죠. 하지만 이후 남자는 자동소총을 꺼내 모여든 사람들에게 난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무고한 사람들이 사망했지만 체포 후에도 그는 죄책감이나 뉘우침이 전혀 없는 모습으로 재판과 현장 검증에서 미소를 보였고 법정에서 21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아, 진짜 세상에는 가관인 사람이 많네요. 더 기괴하고 소름 끼치는 사이코패스들이 많습니다. top5는 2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차트로 말하는 남자 차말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체와 함께 발견된 한 통의 쪽지는 전 일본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자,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우둔한 경찰 제군들이여, 나를 한번 저지해보시게. 나는 살인이 즐거워서 견딜 수 없어 라고 적혀있었기 때문입니다.